자, 아이오닉6N이고 이것도 지금 판매 시작했는데 판매 금액이 뭐 7,300만 원입니다. 굉장히 또 저렴하게 나왔고요. 현대 로고도 무광이고 굉장히 좀 스포티합니다. 휠도 블랙 무광이고 6P 브레이크가 들어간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실내도 보면 좀 굉장히 스포티하고요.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이 N에도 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부스트 모드, 뭐 드라이브 모드, 주행 모드, 잠깐만, 요건 이제 M1이랑 M2처럼 뭐 BMW처럼 좀 바꾸는 기능인 것 같고요. 타봤으면 좋겠는데 타보기는 아직 신차가 나왔으려나 모르겠네. 아무튼간에 현대가 전기차는 또 굉장히 또 잘 만들거든요. 전기차는 뭐 BMW, 벤츠 뭐 이런 거보다도 현대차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썬루프 옵션은 또 들어가 있고 뭐 드실 수도 있고 빼실 수도 있고 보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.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이렇게 2열 도어 트림에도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뭐 C타입 충전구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swan neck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레터링도 블랙이고요.